육십 살 넘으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열 가지. 일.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착각. 변화 속도를 과소평가해 준비를 미룬다. 이. 돈만 있으면 된다는 착각. 중요한 건 관리 구조와 선택권이다. 삼. 자식이 책임져 줄 거라는 착각. 기대가 커질수록 관계는 부담으로 변한다. 사. 지금의 건강은 당연히 유지된다는 착각. 작은 이상을 가볍게 넘기다 큰 문제로 이어진다. 오. 인간관계는 줄어들수록 편하다는 착각. 고립은 편안함이 아니라 외로움을 키운다. 육. 배울 건 다 배웠다는 착각. 배움을 멈추는 순간 삶의 선택지도 줄어든다. 칠. 혼자서도 모든 걸 해결해야 한다는 착각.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이 오히려 자립이다. 팔. 과거의 경험이면 충분하다는 착각. 환경은 변했고 해법도 달라져야 한다. 구. 역할이 줄면 존재 가치도 줄어든다는 착각. 태도가 삶의 무게를 결정한다. 십. 지금의 내가 앞으로도 그대로일 거라는 착각. 변화를 인정하지 않으면 후회는 커진다.